안녕하십니까. 자, 투윈스포츠의 전휘진입니다. 자, 오늘 어, 정말 오랜만에 영상 촬영을 하는데요. 어, 요즘 날씨가 너무 덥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앞으로 <laughs> 다가올 가을에 바람막이 출시로 인해서 이 더운 날 찜통더위에 바람막이를 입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찜질방에 온 기분인데요. 그래도 여기 지금 제가 온 곳 여기는 지금 뭐 바닷가 앞에 있는 영종도, 영종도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바닷가 앞이라 그런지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선선해서 운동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알아보게 될 어, 동작은 유튜브 댓글에 제가 많이 유연하다고 말씀을 하셔서 어, 스트레칭하는 방법이 궁금하다라고 댓글 달아주신 분도 계시고, 고관절 스트레칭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달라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이 좀 많아서, 자, 오늘은 간단하게 제가 스트레칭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저도 정말 유연하다고 다들 말씀하시지만 어, 정말 유연하지 않습니다. 자, 제가 제 증명을 해드리면, 우리 대표적으로 체력장 할 때, 체력장 할 때 앞으로 이렇게 체전골이라고 하나요? 이게 숙여갖고 어, 얼마나 내려가는지에 대한 유연성을 측정을 하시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거짓 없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최대입니다. 자, 지금 저도 이제 이렇게 이 동작을 반복하지 않았기 때문에 유연성이, 햄스트링 유연성이 좀 떨어져서 뭐 햄스트링 부상도 많이 왔고 하다 보니 했었는데, 지금 저도 요 많이 반복하지 않았기 때문에 유연성이 햄스트링 부분이 좀 떨어지는, 떨어지, 떨어지긴 하는데, 자, 저는 고관절 운동을 좀 많이 하고 반복적인 스트레칭으로 인해서 고관절이 좀 유연해졌다라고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반복된 스트레칭으로 인해 유연성을 길러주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스트레칭 방법은 어, 뭐 교과서에 나와 있는 스트레칭 방법이 아니라 그냥 전희진인 저, 저 자신이 하는 스트레칭 방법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너무 불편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바로 그냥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어, 원래는 뭐 전체적으로 관절을 좀 돌려주고 이렇게 스타트를 해서 몸을 조금 몸에 열을 살짝 내주고요. 그 뒤에부터 이제 근육 스트레칭을 좀 해주는데, 어, 근육 스트레칭 할 때 저는 먼저 햄스트링부터 좀 누-, 눌려주고 이렇게 해서 발가락을 들어, 들어준 상태로 이제 햄스트링과 종아리 뒷부분을 조금 늘려주면서, 이때 중요한 거는 엉덩이를 뒤로 쭉 빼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 햄스트링과 이 무릎 뒤, 다시 종아리 뒤 부분이 좀 더 자극을 느낄 수 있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중요한 건 누른 상태에서 엄지발가락 들고 이 엉덩이 방향을 이렇게 밀어주셔야지만 여기가 자극이 좀 더 옵니다. 그래야 좀 더 자극을 늘려줄 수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스트레칭 할 때, 어, 반동을 주는 걸 좀 좋아하지 않습니다. 반동을 주면 순간적으로 근육이 늘어나면서, 어, 몸, 어, 부담이 좀 올 수 있기 때문에 반동을 주는 걸 좀 좋아하지 않고요. 그래서 정적으로 쭉 그대로 늘려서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누르고 기다리고 있는 걸 좀 선호합니다. 자, 다음으로 하는 동작을 저는 크게 자, 요렇게 뒤에 부분. 자, 여기도 마찬가지 엄지발가락 들어주고, 자, 축이 되는 발, 발바닥 반대쪽 발은 뒤꿈치를 붙여주는 걸 선호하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 요렇게 해주고. 자, 다음 동작인데, 이 지금부터 이제 고관절 운동이 좀 들어가는데, 고관절 운동이, 자, 다리 살짝 벌린 상태에서 양쪽으로 이렇게 다리 벌려주고, 보통 많이들 하시는 거죠. 이 상태에서 다리 이렇게 벌리고, 중요한 건 이 양쪽 팔로 어깨를 한쪽을 넣어주면서, 자, 양쪽을 밀어준다. 자, 이렇게 해도 충분히 자극이 오기 오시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는 다 어느 정도 알고 있는 동작일 텐데, 자, 여기서 다음으로 좀 넘어가서 우리는 제가 하는 어, 고관절 스트레칭입니다. 여기서 피드백. 자, 이렇게 쪼그려 앉은 상태에서 양쪽 발목을 잡아주십니다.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이 팔, 팔꿈치로 이 무릎의 안쪽 부분을 밀어주면서 양쪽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시면 고관절이 조금 더 유연해지면서 좀 부드러워지고 늘어나는 게 좀 느껴지실 겁니다. 자, 이렇게 왔다 갔다 좀 해주시고요. 자, 요렇게만 하셔도 일어났을 때 어, 고관절이 좀 어, 편하고 자극이 오는데 라는 느낌을 좀 받으실 겁니다. 그 다음으로 하는 동작들이 평소에 하는 스트레칭인데, 평소에 저는 이제 밥 먹을 때나 뭐 이렇게 티비 볼 때 이럴 때 보통은 나비 자세라고 하죠. 이렇게 보통은 요렇게 좀 많이 있습니다. 요렇게 많이 있고, 이 상태에서 한 번씩 이렇게 잡아 당기고 앞에서 이렇게 당겨주는 거. 옛날에는 코가 닿았는데 지금 안 닿네요. 저도 나이가 들었나 봅니다. 안 닿네요. <laughs> 다시. 아. 자, 오케이. 요렇게. 자, 요 다음에, 어, 제가 이제 일어, 잠자고 일어나거나 잠자기 전에 한 번씩 이제 스트레칭 할 때는 개구리 자세라고 하거든요. 개구리 자세 보통. 요가 명칭으로는 개구리 자세인데, 자, 요 상태에서, 자, 이렇게 오티엘 자세, 무릎을 꿇고 <laughs> 절을 하는 것처럼 이 상태에서 다리 모, 다리를 모으는 게 아니라 옆으로 이렇게 벌려줍니다. 그 상태 팔꿈치를 대시고요. 엉덩이를 쭉 내밀고 뒤로 쭉 빼다가 어, 이게 좀 제가 괜찮고 편안하다 하면은 그때부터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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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리다 보면 다리가 이렇게 되거든요. 이 잠바 때문에 안 보이죠? 이렇게. 자, 처음에 할 때는 여기서 팁을 드리면 골반이 많이 아플 수 있어요. 그래서 발 뒤에 보이시, 뒤에 보이시나요? 뒤에, 뒤에 발을, 발의 뒤에 부분은 처음에 골반이 아플 수 있기 때문에 뒤를 이렇게 모아서 모아서 해주시는 게 처음에는 사실 좀 도움이 될 거고요. 자, 두, 여기서 좀 나는 좀 자연스럽고 편안하다 하면, 자, 이 기-, 기역자를 만든 상태에서 똑같이 누르고, 여기서 중요한 건 엉덩이를 뒤로 밀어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엉덩이 방향을 뒤로 밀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요렇게 하다 보면 고관절에 가동 범위가 좀 넓어지면서 고관절 스트레칭이 어느 정도 좀 끝난, 끝났고요. 저는 요거 지금 오늘 말씀드렸던 거 위주로 고관절 스트레칭을 좀 많이 합니다. 자, 그리고 요거 다음에 저는 사실 고관절보다도 족구는 다리를 순간적으로 올리는 동작이 많기 때문에 햄스트링을 좀 많이 풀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햄스트링이 어, 딱딱하게 이제 뭉쳐 있으면 아무리 고관절이 유연하다고 해도 다리가 안 올라가고 부상 위험이 있기 때문에 가장 많이 하는 저는 스트레칭은 햄스트링 스트레칭이고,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통 보면은 족구장 가면 이런 뭐 심판, 심판석 있죠. 심판석. 자, 심판석이 있는데 무릎 높이 정도, 무릎 높이 정도 그냥 다리 올리고 여기서 무릎을 접으시면 안 되고요. 무릎을 쭉 핀 상태로 좀 늘려준다. 이게 좀 편하다 하면 이제 조금 더 올라가서 한 단계 더, 조금 더, 조금 더 한 단계 올라가서 조금 더. 자, 좋습니다. 여기 조금 늘려주고 좀 이렇게 마사지 좀 해주고 반대쪽도 한 번 더. 자, 여기서 빨리 감기. 자, 다음 단계 갑니다. 자, 오케이. 좋습니다. 하나 더. 보통 여기까지 오시면, 어, 일반인들은 좀 버거우실 거예요. 요 정도까지 오시면. 요 정도는 충분히 많이 올라가시는 겁니다. 자, 좋습니다. 요까지 됐고, 그 다음 동작으로 제가 여기 올릴 거 지금 기다리고 있으면 안 올릴 건데. <laughs> 다시. 자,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다. 자, 스트레칭 할 때 저는 요 정도까지는 좀 올려서 좀 다리를 좀 풀거든요. 이렇게 해서 올려놓고, 이 고관절 스트레칭 하고 나니까 잘 올라가네요. 확실히. 안 했으면 안 올라갔는데 고관절 스트레칭 하니까 잘 올라가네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저는 지금 족구를 열 살 때부터 지금 서른두 살이니까 이십이 년째 하고 있는데 이십이 년 동안 이런 스트레칭을 항상 반복해 왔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 다리가 올라갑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 아까 보여드렸듯이 저 유연성 아까랑 다르게 볼게요. 스트레칭 한번 하고 나서 어느 정도 내려가는지 볼게요. 그죠? 아까랑 다르게 조금 늘어나죠. 마찬가지로 어, 이 스트레칭은 어, 반복적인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고관절도 마찬가지로 햄스트링도 마찬가지로 어디든 신체 어디가 됐던 스트레칭을 하면서 반복적인 동작으로서 몸의 유연성을 키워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제가 스트레칭 하는 거에 대해 좀 보여드렸는데 어떻게 잘 보셨나요? 자, 여러분들도 그냥 나는 안 된다, 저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라고 말씀하지 마시고 어, 한 번씩 해보시고, 한 번이 아닌 매일 한 번씩, 매일 한 번이 아닌 하루에 어, 매 시간 한 번씩 하면서 어, 시, 내가 스트레칭하는 시간을 늘려가고 반복하면서 내 몸의 유연성을 키워가는 거를 사실 저는 어, 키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유연성이란 거는 어느 정도의 타고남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반면에 근육이다 보기, 보니까 어쨌거나 스트레칭을 하면 사람의 근육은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항상 반복적인 운동으로 인해서 스트레칭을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부상당하면 하고 싶은 족구 못합니다. 여기까지.